자, 두 복소수 알파와 베타에 대하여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의 개수를 구하래요. 자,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할게요. 자, 기역을 봅시다. 그러면 알파 제곱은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. 자, 바 알파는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이고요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플러스 b제곱 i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플러스 b제곱 i제곱이요. 자, 계산해주면 이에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제곱이요. 얘가 영이랍니다. 그러면 자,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면 a가 b가 영인가요? 아니죠? 자, 기역은 아니에요. 자, 예를 들어서 알파가 어, 일 플러스 i, 그 다음에 그럼 바알파는 일 마이너스 i죠. 그러면 알파 제곱 응? A 플러스 B. 음. 자, 맞게 했는데 나 괜히 뭔가 잘못 봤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알파 제곱하면 이아이고요. 이 바알파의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아이예요. 자, 그러면 둘이 더하면 영이죠? 둘이 더해서 영이 됐다고 알파가 영인 건 아니죠. 자, 그 다음에 니은 자, 알파는 A 플 비아이. 자, 그럼 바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래요. 그렇다면 알파가 허수라는데, 자, 얘는 이제 A 마이너스 비아이고요. 자, 마이너스 A, 자, 마이너스 비아이에서, 자, 그럼 이에이가 영이니까 A는 영이네요. 그러면 알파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알파는 비아이요. 자, 그러면 자, 이 알파는 반드시 순허수일까요? 자, B가 영이면 실수고요. B가 영이 아니면 허수예요. 자, 그런데 이 알파가 음, 얘가 영이 아니다라는 말이 문제 없어요. 그러니까 자, 허수인지 실수인지 알 수 없어요. 이 친구. 그 다음에 자, 알파 플러스 베타 i가 영이래요. 자, 근데 알파 베타가 무슨 수냐면 실수가 아니라 복소수예요. 만약에 알파 베타가 실수라고 하면 디귿은 맞습니다. 디귿은 맞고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알파가 A 플러스 비아이, 베타가 C 플러스 디아이라서 씨아이 플러스 디아이 제곱. 자, 그래서 어디 갔어? A 마이너스 D 플러스 B 플러스 C의 I가 영이다 라고 하면 A랑 D랑 같으면 되고, 그 다음에 B랑 마이너스 C랑 같으면 음, 돼요. 자, 그래서 얘가 영이다. 그러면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알파가 뭐 일 플러스 i요. 일 플러스 i, 그 다음에 베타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요. 그러면 알파 일 플러스 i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의 i가 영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i인데 없어지죠? i제곱이 없어지죠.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i가 영이긴 하지만 알파가 영이고 베타가 영인 건 아니다. 이해됐나요? 자, 이게 맞으려면 알파, 베타가 실수라고 하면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리을. 알파는 영이 아니래요. 알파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고요. 자, 그때 알파 i 바 알파와 같대. 그러면 에이아이 플러스 비아이 제곱이 a 마이너스 비아이와 같다고 마이너스 b 플러스 에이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랑 같다라면, 자, 마이너스 b랑 a랑 같다. a가 마이너스 b랑 같다. 이렇게 나오네요. a가 마이너스 b랑 같다. 이거 말고는 알 수 있는 게 일단 없고. 자, 그러면 알파 플-, 이거이면 알파 플러스 알파 i가 영이냐를 볼게요. 자, 알파는 a 플러스 bi, 그 다음에 바 알파는 a 마이너스 bi, 거기다 i 곱하면 에이아이 마이너스 bi 제곱이요. 자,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a 플러스 b에 a 플러스 b에 i. 자, 뭔지 모르겠지만 a가 마이너스 b죠? a가 마이너스 b. 요거 영이고요. 요거 영이니까 자, 얘는 항상 영이네요. 자, 그 다음 미음 알파와 바베타의 곱이 일이래요. 알파와 바베타의 곱이 일이면, 자, 여기다 양쪽에 켤레복소 씌워주면 이렇게 되겠죠? 알파의 켤레복소수와 베타의 곱도 일이라고 나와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? 음, 오케이. 자, 바 알파 플러스 알파 분의 일에서 이거를 싹 다 베타로 바꿔야 되는데, 여기에서 자, 양변을 알파로 나누면 바 베타는 알파분의 일이에요. 그러니까 알파분의 요거 대신에 요거 대신에 바 베타로 바꿔 놓을게요. 자, 얘 대신에 바 베타. 그 다음에 여기 양변에 베타로 나눠주면 바 알파는 베타분의 일이에요. 자, 그래서 바 알파, 바 알파, 바 알파. 얘 대신에 베타분의 일로 바꿔 놓을게요. 베타분의 일. 자, 그러면 알파의 켤레복소수 플러스 알파분의 일은 베타의 켤레복소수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 맞네요. 자, 그 다음에 알파가 허수랍니다. 알파가 허수. 자, 그럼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인데 얘가 허수라고 말하면 그때 b가 영이 아닌 거예요. 그때. 자, 그러면 알파와 마이너스, 자, 알파의 켤레복소수에 부호 바꾸면 같대. 알파라는 것은 a 플러스 bi, 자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. 이게 같냐 이거야. a 플러스 비아이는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요.
같니? 어. 자, 같으려면 A가 뭐여야 돼요? 영이어야 되죠? 자, 허수라고 같은 건 아니고 순허수라면 같겠네요.